복되고 거룩한 주님의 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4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예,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예, 오늘 저희 교회에서는 테마 전도 주일로 여러분을 초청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분들은 아주 특별한 분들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처음으로 오신 분들이 계신다면 그대들은 아주 특별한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초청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교회로, 즉 하나님께로 초청하실까요? 하나님의 초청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어떻게 초청하시는가? 사람을 통해서 초청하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꿈으로 나타나서 너 진주초대교회 나오지 않을래? 그러면 내가 복을 주고 그렇지 않으면 혼을 내줄 거다. 이렇게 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쉽게 여러분을 초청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기도 하고 꿈에 나타나시기도 하고 강권적으로 역사해서 여러분을 초청할 수 있습니다. 또 그런 방법으로 초청이 되어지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누구를 통해서 초청하신다고요? 사람을 통해서 초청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1장 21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분이니 꿈으로 또 음성을 통해서 역사하셔도 될 터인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전도에 미련한 방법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입니다. 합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그래서 전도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하여 구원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안 믿는 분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교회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참 미련한 방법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시는, 하나님께서 음성을 직접 들려주시는 그런 방법을 하면 너무 편하고 좋은데, 예수 믿읍시다, 교회 갑시다 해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분들에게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서 이렇게 전도하는 거 참 미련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미련한 방법이지만 사람을 통해서 찾으시면서, 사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초청하시면서 이런 일들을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4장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에 보면 큰 잔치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큰 잔치를 배설하고 많은 사람을 청하게 됩니다. 잔치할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들을 보내어 오라고 하십니다. 누가복음 14장 16절에서 17절 합독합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가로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며, 예, 하나님께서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예, 잔치를 베푼 사람은 하나님이십니다. 예, 그리고 잔치집은 어디입니까? 잔치집은 오늘 저희 교회와 같은 교회입니다. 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여러분들을 데려오기 위해서 종들을 보냈습니다. 그 종들이 누구냐? 저희 교회의 성도님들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가신 것이 아니고 이렇게 저희 교회 성도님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게 하셨고, 이 성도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저희 교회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잔치를 베풀었는데 종들을 보내서 오라고 했는데 저희 교회처럼 오면 좋은데 사람들이 오지를 않습니다. 거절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하나님께서 초청을 하시는데 거절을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8절에서 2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가로되 나는 밭을 샀음에 불가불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소 5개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자, 이런저런 핑계를 대지요. 바쁘다, 일이 많다, 약속이 있다. 세상에 일이 좋은데 우찌 가네. 교회 가니까 답답하더라. 아유, 앉아있는 게 힘들더라. 뭐 이런저런 이유가 많지요. 오늘 하나님 말씀에서도 이런저런 이유가 많아서 청하는데도 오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 주인이 큰 잔치를 베푸는데도 오지 않으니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종들에게 상가 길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합니다. 누가복음 14장 23절입니다. 시작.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가 사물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예, 강권하여 데려다가, 즉 강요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원해서 오신 분들도 있지만 안 가려고 하는데 하도 하도 한 번만, 이번 한 번만. 그래도 안 되니까 진짜 니 내한테 그리 하기가 내가 니한테 진짜 니 하자는 대로 내는 안 해줬나? 니 얼마나 내가 진짜 니 힘이 돼줬네. 그러면서는 가자, 오늘 절대로 오늘 못 가면 내 니하고 절교다 하면서 강권하여 데리고 오는 정말 보기 싫은 사람도 있지요. 그 사람들 그 사람 매미 아니야. 우리 하나님이 강권하여 데려오라니까. 왜? 사랑하니까. 아이고 저 예수제이들은 어찌 저리 교회 가서 저래 되니 우리는 점잖아서 가자 소리도 안 하는데 저 예수제이들은 만나면 그만 내만 보면 가자니까 내가 그만 아이고 보기가 그만 참 내가 그렇다. 그래도 결국 끌려왔지요. 왜? 강권하여 데려오니까. 왜 그렇게 하느냐? 좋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은 여러분과 저는 축복이다 이 말입니다. 요한복음 6장 44절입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즉 하나님께서 인도하지 않으면 아무라도 예수님께 나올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어떤 연유로 교회에 왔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이끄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나를 이끌었다. 어떤 손길? 예, 하나님의 손길이 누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앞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인도하여 이 자리에 와 계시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6장 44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초청하시는가? 삶의 고난을 통해서 초청하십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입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을 예정해 놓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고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가시를 맺게 하고 또 너희 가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많은 신들 가운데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많은 신들 가운데 하나님을 내가 택하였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고 하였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8절입니다. 택하신 자들은 모두 예수 믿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을 자를 택하여 놓으시고 교회로 인도하신다 이 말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8절입니다. 시작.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택하여 놓으신 자들이 예수를 믿지 않고 교회로 오지 않을 경우 하나님은 삶의 고난과 재앙을 주기도 하십니다. 출애굽기 5장 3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애굽에 있을 때에 광야로 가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온역과 칼로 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을 섬기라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전하는데도 듣지 않을 때는 우리 하나님의 온역과 칼로 친다는 것입니다. 즉 어려운 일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5장 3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가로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살 길전 광야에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가기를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온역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래서 삶의 어려움이 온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도 내 힘으로 감당하지 못하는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예수를 믿다가 이런저런 이유로 믿지 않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은 어려움을 주십니다. 옛날에 내 이 교회에 한번 나왔다. 오늘 몇 년 만에 오셨습니까? 몇 달 만에 오셨습니까? 반드시 어려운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없던데 이제 곧 올 것입니다. 룻기에 나오는 나오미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기근이 오자 살고 있던 베들레헴 떠나서 세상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교회에 있다가 어려움을 만나자 세상으로 내려가는 사람들과 같다 이 말입니다. 베들레헴 떡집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곳에서 애굽 세상으로 내려간다면 교회와 멀어지게 되고 교회를 떠나게 되는, 그리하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남편이 죽고 큰 아들도 죽고 둘째 아들도 죽고 여자들만 남았습니다. 그때서 깨닫고 천부여 오지옵소서, 내가 주 앞에 옵니다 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옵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사는 게 빡빡하고 어려우니까, 기근이 오니까 애굽으로 세상으로 내려갑니다. 그때에 그 아내 사라를 빼앗기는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세상으로 나가게 될 때 반드시 어려움을 주더라 이 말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교회에 왔는데 아이고 나는 아직 믿을 때가 아니다 할 때는 아직 내가 많이 더 얻어맞고 어려움을 겪고 오겠다 이 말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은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시고 속속히 교회로 나오는 은혜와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아니 내가 섬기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왜 그렇게 어려움을 주느냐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줄 믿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녀가 학교에 가는 자녀 학교에 가지 않고 세상을 놀러 가고 세상에 빠져 있으면 여러분 그 자녀를 그냥 두시겠습니까? 때려서라도 그 자녀를 학교에 인도하지요. 예, 우리 하나님 마음도 육의 부모와 다를 바 없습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으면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예, 따라서 하나님을 믿다가 교회를 떠나 믿지 않게 되면 하나님은 어려움과 고난을 줍니다.
이 어려움과 고난을 주는 일이 없다면 참 아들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자녀가 아니다, 사생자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므로 이 시간에 예수 믿다가 믿지 아니하시는 분이 있다면, 또 어려움과 고난이 있어서 떠나신 분이 있다면 다시 예수 믿으시고 또 주님께 가까이 나오는 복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또 삶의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로 인도하십니다. 즉 하나님을 믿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서라도 억지로라도 강건적으로 하나님께서 교회에 오게 하시는, 초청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초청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시고 교회로 초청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 땅에 복도 주시고 저 천국 가서 영생 얻는 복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교회에 무조건 온다고 다 되는 것 또한 아닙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돌이 되기 전에는 오줌을 싸도 이쁘다고 엉덩이 두들겨주고 엉에 울기만 하면 젖주고 다 합니다. 그러나 이제 자라면 우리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자라면 그 약속을 따라서 그 약속 안에서 그 약속을 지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축복을 다 주겠다고 여호와 약속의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소산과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어도 복을 못 받는 이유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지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복은 내가 능력이 있어야 받고 지식이 있어야 받고 건강이 있어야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그대로만 잘 지키면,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그렇게 주시는지 아니 주시는지 제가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해보아야 되겠다고 하나님 말씀대로 했을 때 정말 이와 같은 복을 제게 허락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저뿐만 아니고 이렇게 지키는 사람들에게 이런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전 세계 어디를 가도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그 자녀들이 어디를 가도 머리가 되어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모습을 너무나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다 같은 고백은 저는 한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은 결코 어렵지 않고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힘으로 우리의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께 명하시는 대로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우리 하나님께서는 네가 마음만 먹어주라. 네가 이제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마음만 먹어주면, 그래서 우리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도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지, 순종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마음을 먹어도 안 되더라 하는 분들은 여러분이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강건적으로 역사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이유 있네, 기도할 이유 있네, 기도할 이유 있네. 내가 이젠 저렇게 살아야지 마음만 먹으면 된다. 근데 이 마음을 먹어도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는데도 이게 내 뜻대로 잘 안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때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섬길 수 있는 힘을 공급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신명기 30장 11절에서 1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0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 신명기 30장 11절에서 14절입니다. 시작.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할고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심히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려운 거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사랑하면 당신을 위해서 그대를 위해서 저 하늘에 배를 따다 드릴까요? 달을 따다 드릴까요? 이렇게 헛소리를 합니다. 그렇게 어려운 것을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면 저 하늘에 배를 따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속으로 은큼하게 못하는 줄 알면서도 그럼요 그럼요.
내가 그대를 사랑하니까 하늘에 배를 따다 드릴까요? 달을 따다 드릴까요? 이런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기도 하고 그런 걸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네가 따오지도 못할 달을 따오라, 해를 따오라는 것도 아니요, 배를 따오라는 것도 아니요, 네가 할 수 없는 저 바다 건너가서 헤엄을 쳐서 가지고 오느라 헤엄도 치지 못하는 우리에게, 수영도 못하는 우리에게 그런 거 요구한 하나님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네가 할 수 있는 거, 네가 마음만 먹고 그래 내가 오늘 예수를 영접하는, 이거는 여러분이 마음만 먹으면 예수를 영접할 수 있고, 아 그래 내가 이제는 목사님 저렇게 말씀하실 때 저 말씀에 저렇게 하라고 시키는 거 내가 마음만 먹어서 할 수 있는 것이면 한번 해보자 이 말입니다. 모든 것이 내 마음에 있고 입에 있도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세상 만사 마음 먹기 달렸다 이 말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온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자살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어떤 계기가 있어서 아이고 그 죽을 용기로 살아가지 그 말에 탁 바친 거예요. 그래 내가 죽을 용기로 살아가자. 자살할 마음을 딱 바꾸니까 거꾸로 자살을 거꾸로 뒤집으니까 살자. 그냥 KO된 인생, 내는 이제는 죽을 일만 쌓였다. 죽을 일 쌓였구나 하면서 죽으려고 각오한 사람, 이 KO된 인생, 그래 내가 다시 한 번 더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한번 으라차차 내가 일어나서 한번 해보고 죽어보자. 마음을 딱 달리 먹으니 KO된 인생도 딱 마음을 뒤집으니 오케이. 방해받던 일들도 딱 마음 거꾸로 뒤집으니 마음 달리 한번 마음 딱 뒤집어 먹으니 해방이 되더라 이 말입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 결코 어렵지 않고 마음 어렵지 않다 먼 것도 아니다. 내 마음에 있고 내 입에 있어서 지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내 자녀 마음에, 내 속으로 난 내 자녀 마음에 있어도 그거 어렵습니다. 왜 자녀가 마음대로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니까. 그러나 내 마음에 있는 법은 지킬 수 있지요. 말씀을 지키는 거 결코 어렵지 않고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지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신 이유는 우리의 삶을 구속하고 자유를 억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땅에서 축복과 영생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축복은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서 최고의 복을 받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결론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인도하시고 또 삶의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를 교회로 초청하십니다. 자, 이렇게 초청한 이유는 이 땅의 복과 영생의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자, 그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초보의 신앙은 주세요 주세요 해도 되지만 이제 장성한 분량에 자라신 분들은 우리가 사람된 도리, 믿는 도리를 해야 되겠지요. 그렇게 할 때에 우리에게 허락되어지는 이 모든 축복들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